한두 군데 정도는 교과를 해서 꼭 합격할 수 있는 데를 지원하고 나머지는 학종으로 조금 이렇게 상향 지원하든가 뭔가 좀 공격적으로 넣을 필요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배치 상담을 하면서 꼭 이렇게 한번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한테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면은 일반고의 2, 3등급대 학생들이 대부분이 어디냐면 학종보다는 교과를 늘려고 하고, 그러니까 왜냐하면 내가 내신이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교과 전형으로 가려고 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학종도 낮추죠. 그래서 이게 이제 이수 과목이 좋고 그 다음에 학생부가 좋으면 얼마나 잘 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제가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일반고하고 광역자사고, 근데 광역자사고도 서울 지역 광역자사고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서울 지역 광역자사고는 아니고, 그러니까 그 지방에 있는 광역자사고들 대상으로 해서 2, 3등급대 학생들은 학종으로 과연 어느 대학까지 합격했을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요 대학에서 한번 보시면은 학생부 교과 전형 내신 등급, 그러니까 이 정도 내신 등급에 있는 학생들은 이제 교과를 많이 늘려고 해요. 물론 그거는 이해를 합니다. 근데 이제 교과 전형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 한두 군데 정도는 교과를 해서 꼭 합격할 수 있는 데를 지원하고 나머지는 학종으로 조금 이렇게 상향 지원하든가 뭔가 좀 공격적으로 넣을 필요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런데 이제 학생들이 2, 3등급대가 되면 학생부를 갖다 준비를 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상향 지원해서 제가 추천하기에도 좀 약간 애매한 경우가 좀 많이 있죠. 그래서 1, 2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수 과목이나 학생부가 좋으면 충분히 일반고 2, 3등급으로 합격한 스카이와 주요 대학, 그 다음에 이제 의약학 계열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런 의약학 계열이나 그 다음에 그 스카이와 주요 대학의 학과들의 입결은 어땠는지를 한번 제가 좀 설명을 드리고요. 그럼 이제 이런 학생들이 2, 3등급대였는데, 일반고 2, 3등급대였는데 합격한 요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이수 과목은 이렇게 합격한 학생들은 어떤 과목을 이수 과목을 했고 학생부 우수 사례는 어떤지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요 대학 학생부 교과 전형 내신 등급은 비교를 해보시라는 거예요. 요 정도 내신 등급에 들어가는 학생들이 대부분 어디죠? 그러니까 교과를 넣어요. 그러니까 이제 1등급은 저희가 제외하고 지금 이제 2, 3등급 때 일반고 학생들을 말씀드리는데, 주로 이제 물론 서울대 지규는 교과는 아니죠. 근데 이제 스카이에서 보면은 자연계열은 대부분 한 1.75까지, 인문계열은 1.83까지가 이제 합격을 했고요. 그러니까 서울대는 지규는 이제 학종이지만 연대 추천형이나 이제 고대 학교장 추천 전형은 교과지 않습니까? 이 정도까지 합격을 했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이대는 1.99까지 자연계열은, 인문계열은 2.15까지 합격을 했죠.
중경 내신은 어디까지 합격을 했죠? 자연계열은 2.36까지 합격을 했고, 그 다음에 인문계열은 2.58까지 합격을 했죠. 건동홍숙도 얼마가 되죠? 건동홍숙도 자연계열은 2.39까지, 2.69까지. 이게 이제 대부분 70% 컷 정도가 이 정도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보다 사실은 낮으면, 그것도 이제 자연계열의 대부분의 학과들에 대한 산포도인 것뿐이지 주요 학과들은 이거보다 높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70% 컷 기준으로 정리를 해봤더니 이 정도인 거예요. 근데 학종은 이거보다 훨씬 더 잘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교과 전형의 70% 컷에 대한 레인지가 이 정도였다. 그죠? 이걸 갖다 한번 보시고, 그럼 이제 학종은 어디까지 갔는지를 한번 보시면 좀 이렇게 비교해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휴브레인 재원생의 입시 결과를 보면은, 자, 보세요. 일반고 2.95인데 어디 됐죠? 서울대 건축학과 1차 됐고 연세대 건축학과 최종 합격을 했어요. 저희가 이제 지도한 학생들 중에서 일반고 2.55는 서울대 경제학부 1차 합격을 했어요. 근데 좀 아쉽죠. 아무래도 이제 서울대 경제학부는 <clears throat> 뭐가 되죠? 상경계열은 수학인데 일반고 2.5등급인 학생이 서류로는 붙었는데 결국 이제 수리면접을 보니까 수리면접에서 안 됐죠. 또 일반고 2.40 등급인 아이 연대 하세 최종 합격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일반고 2.34 등급인 학생 같은 경우에도 서울대 응용생물화학부에 최종 합격을 했고, 경희대 한의대, 동국대 한의대, 경북대 이렇게 이제 1차 합격을 했죠. 경희대 한의대도 일반고 2.34 갖고 네오르네상스는 1차 합격을 했죠. 예비번호를 받았었죠. 그 다음에 일반고 2.16 중에서도 연세대 신소재공학부 최종 합격한 학생이 있죠. 일반고 2.08은 서울대 기계공학과 1차 합격을 하고 연대 IS에 1차 합격을 하고 고대 기계공학과 1차 합격한 학생이 있죠. 또 일반고 2.0인 학생인데 지방학생인데 연대 IS에 최종 합격을 했죠. 이제 광역자사고 이제 비수도권이죠. 그러니까 2.42 등급인데 그 가천대 의예과에 1차 합격을 했죠. 가천대 의예과가 작년에 이제 4배수였지 않습니까? 982명 중에 80명 안에 들었죠. 근데 서울대 첨단융합학부 최종 합격을 했고요. 보시면 어떻죠? 이 내신이 아까 교과 전형의 내신과 비교를 하더라도 굉장히 낮죠. 그러니까 이수 과목과 학생부가 좋다고 한다면 충분히 합격한 사례가 많이 있다라는 거죠. 또 볼까요? 일반고 3.40이 고대 가정교육과 1차 합격한 사례가 있어요. 또 일반고 2.75가 고려대 서어서문학과 1차 합격한 학생이 사례가 있고요. 근데 일반고 2.5 중에서 어디에 합격한 아이가 있죠? 고대 가정교육과 최종 합격을 한 학생이 있죠.
그 다음에 일반고 2.41은 고려대 한문학과 1차 합격을 하고 중앙대 심리학과 최종 합격한 학생이 있죠. 일반고 2.36인 학생은 고려대 전기전자공학에 최종 합격을 했고, 그 다음에 고려대 건설환경공학과 최종 합격을 했죠. 이건 제가 몇 번 소개를 시켜드렸죠. 건설환경공학은 학업우 수영으로 넣고 계열적합형은 전기전자공학에 지원을 해서 합격한 사례가 있죠. 또 일반고 2.21 학생은 고대 보건환경융합과 최종 합격을 했죠. 일반고 2.031 학생은 고대 경영학과 1차 합격한 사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고 2.01 같은 경우에 고대 바이오공학부 최종 합격한 학생이 있죠. 근데 광역자사고에서는 3.10인 학생이 연대 하스에 최종 합격을 하고 성균관대 유학동양학과 최종 합격한 학생이 있죠. 또 보면은 일반고 4.0인데 어디에 붙었죠? 경희대 호텔경영학과 최종 합격한 사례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일반고 2.75가 경희대 산업경영공학과 최종 합격한 사례가 있고, 일반고 2.59 등급이 중앙대 경영학과 최종 합격한 사례가 이렇게 있죠. 그쵸? 일반고 2.41이 중앙대 아까 이제 뭐, 아까 앞에 거하고 좀 겹치네요. 이제 PT가 이제 그렇게 돼 있는데, 근데 일반고 2.33에서 어떻게 돼 있죠? 서강대 기계공학과 최종 합격한 사례가 있고, 일반고 2.21에서 유니스트 최종 합격을 하고 고대 신소재공학과 1차 합격한 학생이 있죠. 광역자사고 중에 켄텍 에너지공학부 최종 합격한 학생이 3.72 등급인데 이렇게 합격한 학생이 있죠. 어떻습니까? 교과 전형보다 훨씬 더 낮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스카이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제 다양하게 있죠. 일반고 4등급에 경희대 합격하는 학생도 있죠. 경희대가 내신을 많이 보는데도. 요번에 이제 과연 그런 일반고에서 일반고 2등급대에서 의치한약수 가나야 학생들이 있을까요? 한번 일반고 2등급대도 볼까요? 여기서 보시면은 일반고에서 이제 일반고이기 때문에 1.5등급, 의치한약수이기 때문에 1.5등급 이후도 좀 일부는 넣었거든요. 그래서 보면 이제 일반고 2.60 등급 보면은 아주대나 경북대 의예가 1차 합격을 했죠. 근데 이제 최저를 못 맞춰서 안 됐고, 대신 동국대 YG 의예과는 최종 합격을 했죠. 일반고 2.60 등급에서는 경북대 치의예과 1차 합격을 했고, 그 다음에 일반고 2.34 등급 중에서는 아까 이제 말씀드렸죠. 경희대 한의대, 동국대 한의대, 경북대 약학 1차 합격을 다 했죠. 서울대 응용생물학부 최종 합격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반고 2.0이었는데 가천대 1차 합격을 했어요. 가천대는 뭐 설명회 때도 2등급대가 합격한 학생이 있었다고 했죠. 근데 최저를 못 맞췄죠. 그 다음에 이제 일반고 1.70에서는 경북대 의예과 최종 합격한 학생이 있죠. 그 다음에 일반고 1.68에서는 한양대 의예과 최종 합격, 가천대 의예과 최종 합격, 부산대 치의학 전문대학원 최종 합격. 이거 의대이기 때문에 제가 1.5등급 넘어가는 학생들 일부만 좀 는 거거든요. 쉽지 않죠. 한양대 의대나 뭐 이런 데들이 1.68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보시면 일반고 2.584나 2.40에서는 경희대 한의예과 1차 합격까지 했었죠. 서류가. 그죠? 그러니까 보시면 이제 이렇게 2등급 중반대인 학생은 경희대 한의대 1차 합격까지 많이 된 학생들이 있죠. 근데 이제 일반고 2.25 등급에서는 경북대 치의예과 최종 합격을 했고, 연대 미래의예과 1차 합격한 학생도 있죠. 그 다음에 일반고 1.77 등급 중에서는 서울대 수의예과 최종 합격을 했고, 카이스트도 최종 합격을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일반고 1.58 등급인 학생이 그 다음에 이제 경북대 의예과 최종 합격을 했고, 그 다음에 서울대 의예과 1차 합격한 학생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광역자사고 2.95 등급인 학생이 그 다음에 이제 가천대 의학학 약학과 그 어디야? 가천의학과 약학과에 최종 합격한 학생이 있죠. 여기서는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자사고 중에서는 4.12 등급이 최종 합격하는 학생이 있다고요. 그 다음에 이제 1.88 등급 중에서 이제 부산대학교 의예과 최종 합격한 학생이 있었죠. 이것이 이제 바로 이제 일반고하고 그 다음에 비수도권 쪽의 광역자사고 학생들 중에서 의치한약수 간 그 합격 비율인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이제 스카이나 이런 데는 2등급대로 정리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의대나 이런, 그 다음에 수의대나 이런 데는 일반고에서 1.5등급 넘어가는 학생들 갖고 한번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보시면 어떻죠? 이렇게 내신 등급이 낮아도 이렇게 경쟁률이 치열한 의대에서 합격한 학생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럼 이번에는 이제 합격자들의 우수 탐구 사례를 보겠습니다. 무슨 과목을 이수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 해결력이 나타나는 탐구나 이런 걸 어떤지 한번 보세요. 한번 보시면 이제 아, 이 학생들이 일반고 2등급대인데도 이렇게 합격할 이유가 있었구나라는 거 아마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우선 이제 일반고 2.60인데 아주대 경북대 의예과 1차 합격을 했고, 동국대 YJ 의예과에 최종 합격을 했죠. 뭐 보시면 이제 고급 생명과학과 고급 수학이 이제 스스로 이제 공동교육과정을 통해서 이수를 했겠죠. 이런 과목들을 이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진로와 관련하여 한 종의 개체수가 계속해서 증가하지 않는 이유를 수리적 해석하였고, 수열과 바이러스 증식에 관한 개체수의 변화와 추정에 대하여 수열을 도입하여 설명함. 수업 시간에 간단하게 설명된 선생님의 설명에 통해 도서관에 들러 생명의 수학을 통해 궁금한 부분인 피보나치 수열과 리카 수열에 관련된 내용을 심화 탐구하였음.
탐구 내용으로 리카 수열의 일반항과 피보나치 수열의 일반항의 관계를 알아내는 과정이 어려웠지만 차근차근 분석하는 과정을 거쳐 결론에 도달한 노력이 보고서에 잘 나타남. 동아리에서 뭐 했죠? 자, 이전 학년에서 수열을 통해 생물의 개체수를 추정하는 탐구를 하는, 이건 연결을 한 거죠. 그죠? 여러 종의 생물 개체수 변화를 수리적으로 해석하는 탐구를 추가 진행하여 발표함. 그러니까 교과 간 연계, 활동 간 연계, 학년 간 연계를 나타내라고 했죠. 그러니까 학년 간 연계와 뭐가 돼 있죠? 이제 교과 간 연계, 그죠? 그다음 활동 간 연계가 잘 나타나 있죠. 수학과 이제 생명과학을 연결했고, 그다음 수학과 동아리, 활동 간의 연계를 했죠. 생물종의 개체수 성장률에 대한 다른 그 어디야 상호작용을 토대로 종간 관계를 분류하고, 자, 그 다음에 콜모고로프 모델을 통해 각 관계를 설명한, 특히 포식자 먹이 관계에 대한 미분방정식의 입문 등을 참고하여 생물 개체수 관련 미분방정식을 구성하고 위상궤적을 그려 이를 기반으로 생물 개체수 변화를 예측함. 수학과학에 관심이 많아 생명과학에 대한 수리적 해석을 흥미롭게 접근하였고 이를 통해 융합적 학문 역량을 확인함. 어땠죠? 계속 교과 간 연계, 수학과 생명과학의 연계, 그 다음에 단순히 학습한 거로 끝나지 않고 예측하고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의 문제 해결력이 나타나 있죠. 자, 또 보시겠습니다. 이제 공학 계열인데 일반고 2.16 등급인 학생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학교에 이제 개설되지 않았지만 이제 뭐죠? 이제 과학까지 연구를 했고 전기전자 기초 주문형 강좌를 들었죠. 이제 학생들이 이제 한 걸 보면은 뭐였죠? 본교에 개설된 그 주문형 강좌 전기전자 기초를 수강함. 전자의 구조부터 반도체 원리, 전기공학 개념, 콘덴서 발전기와 전동기에 대한 작동 원리, 전기전자공학의 응용 분야까지 학습함. J3016 표준에 따른 100% 인공자율차의 등장 시기를 예측해보고 대중적인 보급 조건을 논리적인 근거와 함께 제시한 가볍게 읽는 유기화학 서적을 통해 루이스 전자점식 이외의 여러 결합 이론의 변천사 특징을 숙지함. 그중 반도체의 전기전도성을 설명할 수 있는 분자궤도 함수를 중심으로 오비탈 결합 이론을 심학습하여 결합 시 파동이 증첩되어 결합과 반결합 오비탈을 형성하며 밴드 갭에서 HOMO와 LUMO 사이의 에너지 간격으로 도체와 부도체, 반도체를 이해함. 이 과정에서 탄화수소 화합물의 파이 결합을 연속적으로 연결하면 전기가 동할 것이라 추론하고, 그죠? 추가 조사하여 고분자 탄소 동소체의 높은 전기전도성과 분자 궤도 함수의 관련성을 갖다 확인함. 그렇죠? 이제 등등등. 그래서 이제 뭐 본인하고, 근데 이런 내용들이 단순히 학습한 과정이 있지 않고 다 추론하고, 그러니까 심학습한 과정과 함께 이런 학생들의 일부 이제 문제 해결력들이 잘 나타나 있죠. 그 스스로 찾아 공부하는 과정이 이제 주문형 강좌 수강을 통해 나타나 있죠.
요번에 이제 공학계 일반고 2.33인데 서강대 기계공학과. 그러니까 작년에 이제 서강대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국제고의 5.07 등급인 학생도 이제 화학과에 합격한 학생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일반고에서도 이렇게 2.33 등급이 서강대 기계공학과에 합격한 학생이 있죠. 근데 이 학생은 이제 학교에 고급 과목이 개설되지 않아서 고급 과목을 이수하지 못했죠. 근데 이제 한번 보세요. 자, 그 이제 심화 과목을 갖다 이수하지 않았죠. 학교에 개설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스스로 공부한 과정에 대한 것들을 갖다 나타나있죠. 그러니까 심화 과목 미이수 극복 활동을 보시면요. 그 이제 그 2학년 진로 활동에 보면 진로 진학 멘토링 프로그램에 참여해 기계공학의 기본인 4대 역학에 대해 듣고 학교 수업에서 거의 다뤄지지 않는 고체 역학에 흥미를 느낌. 이것의 기본 개념인 응력과 변형에 대한 자료를 조사해보고 기계공학과 교과과정 고체 역학 도서를 참고하여 탄성을 지닌 물체의 변형과 그 원인이 되는 응력 사이의 관계를 수학적으로 나타내기 위한 방정식들을 공부함. 또한 학교 멘토링 독서 활동에서 양자 관련 도서를 읽고 빛의 이중성을 흥미롭게 공부하고 이를 바탕으로 양자역학의 핵심이 확률 진폭의 중첩 원리를 깨달음. 간섭계에서 다른 경로를 따라 검출기에 도달하는 광자들이 간섭 패턴을 만드는 예를 통해 학습하고 확률 진폭 계산 방법을 정리하여 고전 역학과 다른 부분을 정리해봄. 그렇죠? 중첩된 상태를 통해 정보를 담고 있는 양자역학적 큐비트와 기존의 컴퓨터의 정보를 저장하는 비트를 비교하고 양자 컴퓨터의 미래가 밝다고 생각하는 소감물을 갖다 작성함. 여기서도 보시면 이제 성질을 예측하는 방법에 탐구하고자 온라인에서 일반화학 강의와 레이먼드 창의 일반화학의 전문 서적을 탐독함. 이를 바탕으로 금의 밀도를 각 입방 구조에 따라 계산한 후 실제 값과 비교해보고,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문제 해결력이 나타나 있죠. 격자의 밀도를 역으로 측정하여 원자의 수를 추론해보는 방식의 탐구를 진행함. 그러니까 단순히 학습에서 그치지 않고 뭔가 비교하고 추론하고 하면서 학생의 이제 어떤 문제 해결력을 나타내는 학생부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심화 과목이 없었다 하더라도 스스로 공부하는 과정과 문제 해결력이 있었기 때문에 일반고 2.33 등급인 학생이 서강대 기계공학과에 합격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보면 서강대 기계공학과에 이제 한 학생이 이제 계속 이제 뭐가 있죠? 수치 해석에 대해 동아리 시간에 원서를 읽고 정리하여 영어로 보고서를 갖다 작성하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수치 해석해서 공부한 부분들, 테일러 급수와 같은 미분 적분 테일러 급수와 같이 공부한 과정이 이제 3월 동안 나타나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물리학 2에서도 뭐냐면 자유진동과 감쇄진동할 때 모습을 정리하고 이제 그래서 미분방정 공학수학에 대한 공부한 내용들이 나타나 있죠, 스스로. 그러면서 이것들을 연결을 했죠. 미적분의 동아리에서 접했던 그 운동방정식과 수치에서 미분방정식에 조사하였고, 그 과정에서 알게 된 바이어슈트라스 치환 또는 탄젠트 반각 치환을 이용하여 삼각함수의 부정적분을 직접 계산하여 정리함.
물리가 쉬워지는 미적분을 읽고 물리 시간에 배운 진동 시스템을 해석해 보고자 뉴턴의 제2법칙을 활용하여 수학적 모델링을 하고 운동 방정식을 유도함. 그죠? 이 다 보면 어떻죠? 단순히 학습한 과정들을 갖다 계속 연계해 나가면서 그 다음에 유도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해석해 보고자 이런 것들의 문제 해결력이 잘 나타나 있었기 때문에 이제 서강대에 붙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근데 이제 일반고에서 이제 서울 2.55등급인데 서울대 경제학과예요. 그죠? 근데 보면 이제 경제수학만 들었죠. 학교에 경제 과목이 또 개설되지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서울대에서 한번 보시죠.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서 보면은 메인 테마가 이제 통계를 활용한 경제 분석인 거거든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2학년 진로 활동에 보면은 국제 스포츠 행사의 지역 경기 부양 효과에 관심을 가져 국제 스포츠 행사 개최지가 지역 경기에 미치는 영향 탐구 보고서를 작성함, 도서 통계학의 이해 및 스포츠 행사 개최의 경제적 효과와 시설 활용에 대한 학술 자료들을 찾아 분석함, 국내에서 개최된 국제 스포츠 행사와 해당 지역의 지역 총생산 자료를 통계청 사이트를 통해 수집하고 T 검정을 통해 국제 스포츠 행사가 개최된 해 성장률을 직전 직후 연도의 성장률과 다른지 점검함. 그 3학년 진로 활동에서 보면 이제 뭐 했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진로와 직업에 관한 이해를 통해 빅데이터가 미래 한국 경제와 산업에 끼치는 영향에 호기심이 생겨 빅데이터 사람을 읽다를 읽으며 AI와 빅데이터의 종합적인 활용 기술이 데이터 마이닝임을 접함. 데이터 추출을 통해 소비자가 어떠한 상품군을 선호하는지를 서수적으로 순위화하여 연간 상품과 관련 주문을 자동화 시스템으로 분석해 먼저 재고를 보유하는 기술을 살핌. 데이터 마이닝은 고객의 구매적인 요소를 포함하기 때문에 고객 충성도를 높임을 학습하고 이에 관련해 실제 사례를 탐구하기 위해 빅데이터가 만드는 제4차 산업혁명을 읽으며 실제 social commercial 기업의 데이터 마이닝 활용 사례를 분석함. 재고 비용을 줄이면서 고객 만족을 높이는 전략을 구축하기 위해 이산확률 개념을 이용해 잠재 고객을 분석하며 인구 특성과 소비 특성, 산업 특성 등 다변수에 의해 고객과 재고를 매칭시켜 재고 자산이 매출액으로 바뀔 수 있는 방안의 성공 사례를 학습함. 이를 통해 데이터 마이닝은 통계학, 전산과학, 인공지능, 동학 분야를 종합적으로 활용한 기술이지만 뭐 이렇게 등등등 나와 있죠. 어떻죠? 그러니까 빅데이터를 이용한 그래서 수요 예측과 소비분 주제 보고 작성했다는 내용이 나타나 있죠. 잘 보시면 어떻게 돼 있죠? 메인 테마가 통계를 활용한 경제 분석에서 단순히 그냥 학습만 한 것이 아니라 내가 통계학의 일을 읽고 그 다음 빅데이터 사람을 읽고 그 다음에 공부한 과정을 통해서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이제 그 문제 해결력이 나타내는 학생부가 있었기 때문에 일반고 2.55 등급인데 서울대 경제학과에서 1차 합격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제가 오늘 이제 몇 가지 사례들을 보여드렸죠. 그러니까 일반고의 2등급대인 학생들, 이런 학생들이 결코 이제 학종을 놓지 마시라는 거예요. 아, 1등급대가 돼야지 스카이 가지 않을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일반고 2등급대, 심지어는 일반고의 4등급인 학생이 아까 보여드렸지만 경희대에 합격한 학생이 있었지 않습니까? 일반고 2등급 때에도 스카이 합격한 학생들이 저희 같은 경우는 꽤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배치 상담을 하면서 느꼈던 것이 너무 이제 학생들이 2등급 넘어가면 학종은 안 돼, 그냥 교과로만 가시려고 하고 이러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그 남은 기간 동안에 이수 과목, 이제 1학년, 2학년의 경우는 이제 앞으로 기간이 뭐 2학년이야 1년 남아있고 1학년은 한 2년 남아있지 않습니까? 이 기간 동안에 그 다음에 이수 과목을 갖다 최대한대로 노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문제 해결력이 나타나는 학생부를 갖다 잘 작성하신다고 한다면 충분히 대학을 갖다 한두 단계 높여서 지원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남은 기간 이제 중간고사가 끝났죠. 그래서 수행평가와 그 다음에 이제 학년 말에 있을 그 학생부의 어떤 자기평가 작성 시 이런 심화학습한 과정과 문제 해결력이 나타내는 학생부를 갖다 잘 작성하셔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성공하실 수 있기를 갖다 기원하겠습니다.